뿐인데 피해자가 알아서 돈을 줬다는 듣고도 이해하기 힘든 주장을 한 것입니다. 서울고법 춘천재판부는 특수강도 혐의로 기소된 김씨에게 원심과 같은 징역 삼 년을 선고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씨는 지난해 삼월 흉기를 숨긴 채 손님 행세를 하며 삼척시 한 마사지 업체에 들어가 업주 박씨에게 흉기를 들이밀며 협박해 사십만 원을 빼앗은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는데요. 김씨는 흉기를 꺼냈을 뿐인데 피해자가 이를 보고 놀라 돈을 주겠다며 뒷걸음질 쳤고 얼떨결에 피해자가 주는 돈을 받아 도망쳤다는 황당한 주장을 폈습니다. 이에 일심은 피해자가 상당한 정신적 충격을 받고 유사범죄 또는 보복, 두려움을 호소하고 있다며 실형을 내렸는데요. 김씨는 형이 무겁다며 즉각 항소했고 이에 항소심 재판부는 사업 실패 등 곤궁한 상황에 절대 범행을 정당화할 수가 없다라고 지적하면서 항소를 기각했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